근데 이제 이게 밥 먹고 2시간 이상은 누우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밥 먹고 두세 시간 이러고 출근하면 눕고 밥 먹고도 나오고 그래요.
이게 쉬엄쉬엄 하시는 게 아닌 것 같은데.
이거 타셔요? 이거
예. 지금 밤밭에 가는 건가요?
네, 밤 하고. 그 딴 품종을 손 먹는 거죠.
그 농협에서 수매를 안 한다고 하면 이제 각자 알아서 잘 팔아야 되네.
그렇죠. 이제 각자 알아서 팔던지 팔아야지.
아,
이게 유기질 비료를 주면은 이 밤이 단단해지고 맛이 좋아요.
예, 예,
그리고 이제 퇴비는 그 질을 좋게 위해서 하고, 이게 용성임이라는 것은 토량 개량을 해가지고, 예, 밤이 단단하고 맛이 좋게 하기 위해서 주는 거예요. 그 작년에는 이걸 안 줬었는데 올부터는 밤 질을 높이기 위해서 또 판매 촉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예. 지금 이 비료를, 이 급경사를 다 혼자 주시는 거예요?
예, 비료는 혼자 주고 또 밤 수확은 수확망을 깔고 수확을 하고요.
예. 예, 아, 저 검정망 말씀하시는 거죠?
예, 그럼요. 여기.
아, 이거 작년에 그렇게 밤 주시는 게 힘들게 주셨던 건데, 이거 죄송하네, 또. 밤이 너무 맛있었어요. 저 모기장 같은 건 뭐예요?
보릿바다. 그게 수확망이에요.
아니, 저기, 저거. 전등?
아, 그 유화등이라고, 예, 그 나방 들어가는 거.
예. 아, 나방 들어가는 거. 아, 나방이 여기 알 까는 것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신 거.
예, 알 까는 것 때문에 나방.
아.